얘들아 안녕! 키리와 같이 메타 주문을 외울 시간이야. 재밌는 생각들이 나고 쑥스러워서 못했던 질문도 용기 낼 수 있는 메타 주문을 외우고 키리아트 활동을 해볼까? 생각이 톡톡 메타 코코! 키리TV. 선물에 얼굴이 있다면? 롤로랄라. 오늘은 나의 친구 헤비의 생일. 헤비가 이 선물을 받고 엄청 좋아해줬으면 좋겠다. <laughs> 어? 그런데 헤비를 더 기쁘게 해줄 방법은 없을까? 내가 만약 선물이 되어 헤비의 생일을 축하해준다면 어떨까? 헤비의 기분이 어떨까? 깜짝 놀라면서 좋아하지 않을까? <laughs> 어? 헤비 생일 파티에 늦겠다. 빨리 가야지. 헤비야, 오늘 생일이지? 생일 축하해.
고마워, 키리야. 우와, 키리야. 선물도 준비했어? <laughs> 정말 고마워.
생일 진짜 진짜 너무너무 축하해, 헤비야. 그리고 나 사실 너를 위해서 선물을 하나 더 준비했어.
응? 어떤 선물?
잠깐만 기다려봐, 헤비야.
뭐지? 뭘까? 어, 궁금하다. 키리야, 준비 다 됐어?
잠깐만. 짜잔! 바로바로 내가 선물이야. <laughs>
우와, 키리가 선물이 되었잖아. 너무 재밌다. <laughs>
우린 친구잖아. 그래서 직접 헤비의 선물이 되어봤어.
고마워. 내 친구 키리가 선물이 되어주다니. <laughs> 너무 기뻐.
헤비야, 우리 같이 기념사진도 찍어보지 않을래?
응? 어떻게?
생일인 너를 위해 케이크 가면도 준비했어.
좋아. 나도 너처럼 가면 써볼래. 어때? 나도 잘 어울려?
응, 헤비야. 너도 엄청 잘 어울려. <laughs> 우리 같이 사진 찍어볼까?
응, 응.
그럼 하나, 둘, 셋. 친구들, 오늘은 생일인 헤비를 위해 내가 선물 되어봤어. 내가 선물 가면을 쓰고 헤비에게 등장하니 헤비 기분이 어때 보였어? 너희들도 생일인 친구를 위해 선물이 되어보는 건 어때? 그럼 생일인 친구가 엄청 엄청 기뻐할 것 같아. 그렇지? 생각이 톡톡 메타 코코.